진신설화. 부처, 보살, 신인 등이 사람의 형태로 현세에 출현하여 기적으로서 중생을 제도하는 내용의 설화. 종교, 특히 불교 설화 유형의 하나이다. 일연이 전한 삼국유사 중에서 진신설화의 성격을 띠고 있는 자료들을 찾아보면 권삼의 흥륜사 벽화보현, 삼수관음중생사, 미륵선화미실랑진자사, 남백월 이성노힐부 독달달박박, 낙산이 대성관음정취조신, 오대산 오만진신, 명주오대산 보질도 태자전기, 대산 월정사 오류성중, 권사의 원광서학, 관동풍악발현 수석기, 권호의 광덕엄장, 경흥우성, 진신수공, 월명사도설가, 낭지승문보현수, 연회도명문수점 등으로 삼국유사 중에서도 권삼의 소의 탑상, 의해, 신주, 감통, 피은에 집중적으로 수록되어 있다. 이중 진신수공의 사파인 효성왕이 진신석가를 몰라본 이야기는 이러하다. 효성왕이 처음 왕위에 오르자 망덕사를 세우고 낙성회를 열어 친히 가서 공양했다. 그때 한 누추한 모습의 비구승이 뜰에서 몸을 움츠리고 왕을 향하여 청하였다. 소승도 또한 제에 참석하기를 바랍니다. 왕은 그에게 말석에 참여할 것을 허락했다. 그대는 어디 사는가? 중은 대답했다. 비파암에 있습니다. 그럼 지금 돌아가거든 다른 사람들에게 국왕이 친히 불공하는 제에 참석하였다고 말하지 말라. 중이 웃으면서 대답했다. 폐하도 또한 다른 사람에게 진신 석가를 공양했다고 말하지 마시오. 그는 말을 마치자 몸을 솟구쳐 하늘로 날아올라 남쪽을 향하여 가버렸다. 왕은 놀랍고 부끄러워 동쪽 산으로 달려올라가 그가 간 방향을 향하여 멀리서 절하고 사람들로 하여금 가서 찾게 했다. 그는 남산 삼성곡이라고 하는 곳에 이르러 바위 위에 지팡이와 바리때를 놓아두고 숨어버렸다. 사자가 와서 복명하니 왕은 드디어 비파암 아래에 석가사를 세우고 또 그의 자취가 없어진 곳에 불무사를 세워 지팡이와 바리때를 나누어 두었다. 진신설화 속에서 진신을 나타내 보이는 신들은 석가불을 비롯하여 관음보살, 문수보살, 보현보살, 미륵보살, 지장보살 등이며 진신을 목도하게 되는 인물들은 대체로 수도승 아니면 호법인으로 나타난다. 물론 이같이 불교의 이적을 전해주는 진신설화들은 포교의 목적상 필요했던 것이겠으나 이러한 설화는 불교뿐만 아니라 여타의 종교에서도 흔히 나타난다.
출처 한국민족문화대백과사전. 구성, 나그네 구석구석 여행. 낭독, 글 읽어주는 강지식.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